할렐루야, 9월 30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고 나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세상의 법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법을 직접 내려주신다는 것은 이 법들이 그만큼 하나님의 진리를 담고 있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 4절과 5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장 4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거든 반드시 그것을 임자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5절 말씀, 너희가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짐에 눌려서 쓰러진 것을 보거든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반드시 임자가 나귀를 일으켜 세우는 것을 도와주어야 한다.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우리가 영화나 또 개그 프로그램들을 많이 보면 그 주제가 원수에 대한 복수로 시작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원수에 대한 복수가 그만큼 우리에게 또 쾌감을 나타내주고 또 세상의 정의를 실현한다고 이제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오히려 그런 원수를 사랑하고 또 원수를 도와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원수나 미워하는 사람의 잃어버린 재산을 돌려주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원수나 미워하는 사람이 있게 된 이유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큰 잘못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을 미워하고 또 원수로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을 보면 자연스럽게 그 속에서 천불이 끓어오르고 또 복수를 하게 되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보다는 방관을 하고 또 심하면 더욱 목살게 굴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도 하나님과 예수님께 큰 죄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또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또 그 등을 돌리고 또 우리가 때때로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잊으며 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가 그 큰 죄를 지었을 때도 용서해 주시고 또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그 사랑으로 우리는 시선을 돌려 하나님과 예수님을 찬양하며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원수와 미워하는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용서와 사랑입니다. 그 원수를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신 것을 생각하면 우리도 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사랑하는 것은 더욱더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그 목숨으로 우리 죄를 또 사해 주셨던 것 같이 우리도 그런 미워한 사람들과 원수를 사랑하면 우리가 조금이나마 하나님께 다가가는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들을 우리도 그랬듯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맡긴다면 그들을 보는 우리 시선도 사랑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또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미워하고 또 원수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들을 사랑하고 또 품어주고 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또 같이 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큰 수술을 받으신 목사님 또 빠르게 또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를 이렇게 모으게 하셔서 또 주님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또 허락해 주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미워하고 또 질투하고 또 시기할 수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보여주신 사랑으로 우리도 그런 사람을 잘 품어서 주님의 또 종으로 주님의 또 구원이 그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또 사랑을 잘 품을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이 시간 인디아 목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박주호 목자님과 또 송진조 부목자님 또 힘든 가운데서 또 목장을 이끌고 있는데 주님께서 언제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게 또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인도에서 사역하시다가 잠시 한국에서 또 사역하게 되신 공갈렉 선교사님과 박하나 선교사님에게도 주님께서 언제나 사랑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족을 또 잘 붙들어 주시고 잘 지켜주셔서 코로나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국내에서 하는 그 사역도 주님께서 함께 있어 주셔서 더욱더 큰 주님의 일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일에 조영구 목사님께서 갑작스럽게 큰 수술을 또 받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또 안전하게 지켜주셨고 또 빠르게 회복시켜 주셔서 퇴원까지 잘할 수 있게 인도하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욱더 또 빨리 회복되어서 정상적인 또 컨디션으로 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